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에프엑스는 정의역에서 증가하고 연속이고 이렇게 증가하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다. 자, 모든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하는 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죠. 이렇게 원점 대칭으로 그려져 있어요. 에프엑스에 대한 힌트가 또 있는데 에프일이 삼이고 그림에 그렇게 그려져 있죠. 영에서 일까지 정적분 값이 일이라고 해요. 자, 영에서 일까지 x축 위에 있으니까요. 정적분 값이 곧 넓이가 되죠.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일이에요. 가로 일, 세로 삼인 직사각형의 넓이는 삼이니까 그러면 삼에서 일을 빼면 여기 흰 부분 넓이는 이가 되죠. 원점 대칭이니까 이쪽도 넓이 이, 이쪽도 넓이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구해야 되는 목표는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야 되네요. 삼에서 육까지 정적분 값을 구해야 돼요. 지엑스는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똑같고 그 다음에는 자, 자연수 n에 대입하면서 하나하나 봐야 되는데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홀수 구간이네요. 이렇게 잡았을 때 지엑스의 그래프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평행 이동한 것이라고 해요. x축의 방향으로는 이엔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육엔만큼 이동한 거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보면 n에다가 자연수니까 일 해보면 구간 일, 삼에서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n자리에 일 넣는 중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평행이동한 거고요. 그 다음 삼, 오 구간에서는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y축의 방향으로 십이만큼, n이 삼일 때 오, 칠 구간에서는 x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y축의 방향으로 열여덟만큼이죠. 자, 그래도 구간 삼에서 육까지는 알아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왜 x는 이엔만큼일까요? y는 육엔만큼이고요. 그 이유는 자, x가 보면 가로 너비가 이죠. 그리고 y가 나타내는 에프엑스, y 구간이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니까 길이 육이죠. 그럼 이 에프엑스 모양을 다 사용해서 그걸 그대로 평행 이동한 거네요. 나와 있는 구간의 에프엑스 그림을 평행 이동해서 지엑스를 완성해 볼게요. 모눈 종이 한 칸을 일로 잡았고요. 이 친구는 에프엑스예요. 지엑스 그림 구간 마이너스 일, 일에서 에프엑스랑 똑같죠? 그러면 이 그래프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똑같이 그리면 되고, 그 다음 일에서 삼 구간에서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이동하니까 에프엑스 그래프의 모든 점들이 이렇게 이동하는데, 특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을 한번 집중해 보면 이 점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이동하니까 여기 요 점에 갖다 붙겠죠. 요 점이요. 그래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이동하면 요 점에 붙게 되죠. 다른 모든 점들도 같이 x축의 방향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이동하게 돼요. 그 다음 구간은 어, 앞전에 에프엑스 그래프를 또 이동해도 되잖아요. 이 그래프 x축의 방향으로 다시 이만큼 하게 되고 y축의 방향으로 육만큼 평이동하면은 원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사만큼, 십이만큼 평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만큼, 또 위로 육만큼 평이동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갖다 붙이고 또 같은 방법으로 이 상태에서 이만큼, 육만큼 평이동하면 이렇게 또 붙겠죠. 자, 그럼 필요한 구간 삼에서 육까지는 완성을 했어요. 이제 정적분 값을 구해야 되는데 어, 지금 삼에서 육까지 그래프 전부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정적분이 곧 넓이 계산과 같죠? 이 부분의 넓이를 계산해 주면 돼요.
그쵸? 자, 직사각형으로 넓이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은요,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왜냐하면 어, 여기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같잖아요. 그럼 이쪽에다가 넣을게요. 그러면 또 직사각형으로 자를 만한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의 넓이 가로 일이고 세로 삼이니까 넓이를 삼으로 계산하면 되고, 자, 제 이 부분의 넓이는요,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의 넓이죠. 이 부분의 넓이와 같으니까 이로 계산하면 되죠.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삼, 세로 십이, 그러니까 삼십육 면 삼에서 육까지 지엑스 정적분 값은 삼십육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정답은 사십일.